내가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서 정말 미안하다. 내가 인간이도 별로라 그것도 미안하고. 근데 내가 좀 별로면 안 되냐? 아니, 그렇잖아. 내가 좀 별로고 괜찮지 않은 게 뭐. 그게 뭐가 어떻다는 거야? 아니, 신경을 쓰지 마. 왜냐면 너랑 난 이미 헤어졌으니까. 그리고 너 잘 생각해봐. 내가 너랑 사귈 때는 뭐, 그때 뭐 되게 괜찮았었니? 난 그때도 한참 별로였어. 그땐 사실 그게 되게 미안했거든? 나는 너무 별론데 넌 너무 잘났으니까. 근데 이젠 하나도 안 미안해. 왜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너랑 나는 이미 헤어졌으니까. 그래서 너랑 나는 아무 사이도 아니니까. 그래서 지금 네가 내게 하는 그 제발 좀 덜 창피해달라는 부탁은 미안. 못 들어줄 것 같아. 너도 알다시피 내가 몹시 별로인 건 내 의지가 전혀 아니라서. 알아듣겠니? 잘 가. 이제 부르지 마.